아, 여기가 자리가 많네. 옆으로 좀 가. 어, 옆으로 가면 되잖아. 아, 여기 여기 좁잖아. 좀 가 빨리. 아이, 뭘 눈치 봐. 빨리 가. 아, 뭐 옆에 삼촌이랑 사귀래? 아, 진짜. 아, 옆에 빨리빨리 갈 것이지 그냥. 진짜. 아버님하고도 다 옆으로 조금씩만 갈까요? 아, 아빠 맞죠, 아빠. 어, 그죠? 어. 어, 이제 옆으로 조금씩 넓게 앉으면 되잖아, 이제. 어. 이러면 되겠구만. 어, 이게 뭐야, 이게, 이게. 아우, 어? 이씨, 안 갈 거라면서 지가 더 잘 가요, 아주 그냥. 어? 니네가 가지고 그냥 아주 그냥. 아, 자, 여기도 좀 만나야 되니까. 어, 근데 여기 세 분이 일행인가요? 그러면은? 어? 둘이 일행이에요? 그럼 저분은 누구랑 타신 거예요? 아, 혼자 타는데, 아, 야, 너 사회생활 잘한다. <laughs> 아, 야, 너 거기 다 일행인 줄 알았네, 여기 세 분 다? 아, 아, 나 이러고 있긴. 어? 아니, 아니, 그, 거기 있으면 어떡해요. 딱 봐도 옆에 그 데이트하는데 거기 앉아있으면 어떡해, 진짜. 어, 커플 맞죠? 어, 그죠? 아니, 그 왜 거기 앉아있었던 거야? 아, 나 진짜. 아, 아니, 누구랑 왔어요? 누구랑? 누구랑 왔어요? 아, 남자친구랑 왔, 어, 남자친구 어디 있는데? 야, 헤어지세요, 그냥. 아, 그냥 헤어져, 야, 헤어져, 그냥. 와, 저기서 웃고 있는 거 봐봐. 어, 야, 저 나쁜 놈 저거. 혹시 남자친구 손가락을 다쳤나요? 아, 어쩔 수 없었네. 아이, 어쩔 수 없네. 아, 나 저 일부러 다친 것 같은데. 저. <laughs> 아이, 뭐 남자친구 아픈데 어쩔 수 없지 뭐. 아이, 안 아픈데 이거 안 타줬으면 이거 헤어졌어야지. 아이. 아, 근데 남자친구 뭐가 저렇게 해맑을까요, 도대체? <laughs> 아, 일단 뭐 우리 몽팩이니까 뭐 여기 용팬들 좀 만나주고. 여기 남학생은 혼자 탄 것 같은데 너는 옆에 누구니? 어, 너 옆에 누구야? 어, 어, 모르는 분이. 아, 거기 혼자 오셨어요 혹시? 아니, 옆에 말이에요, 옆에. 아니, 너 말고 옆에 삼촌. 너 그래. 어, 거기 혼자 왔어요? 아, 혼자 왔어. 아, 야, 진짜 어떡하네 여기. <laughs> 어, 남학생은 아, 너, 너, 야, 십 년 뒤에 네 모습이 될 수도 있어 저게. 어, 어 그래. <laughs> 어, 십, 아, 십 년은 아닌가? 한 십오 년? 십오, 너 몇 학년이니? 중일이면 열네 살. 지금 총각 몇 살이에요? 어, 스, 스물네 살. 야, 그럼 십 년 맞네. 아, 진짜. 야. <laughs> 그래, 십 년 맞네. 뭘 십 년이 아닌 척하고 있어, 이제. <laughs> 십 년 맞구만, 진짜, 이제. 아, 아, 야, 남학생. 야, 누, 너만 없었으면 지금 옆에 누나랑 지금 환승연애 할 수 있었는데. 아, 아쉬워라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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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, 남자친구. 아, 들렸어? 아, 미안하다. <laughs> 아, 그러게 누가 다치랬니? 아, 아, 넘어가야지. 아, 어, 야, 미안한데 남학생, 네가 그 누나 덮치면 안 돼. 어, 야, 니, 너가 그 누나랑 갈 수 있는데 경찰서밖에 없어. 어, 알았지? 어. <laughs> 아, 일단 여기도 우리 다 커플들인 것 같고, 어, 여기 옆에 너네도 혹시 학생이니? 둘이? 아, 너네도 학생, 고등학생? 몇 학년? 어, 이 학년? 아, 그래, 공부 열심히 해. 아, 알았지? 어, 아, 공부 열심히 해. <laughs> 아, 근데 니네도 참 눈치가 없다. 어떻게 커플들 사이에 앉아있냐? 아, 진짜. <laughs> 내가 볼 때 여기 지금 거의 커플석인데 지금. 아, 아, 일단 여기도 커플인 것 같고, 여기, 여기 두 명은 여기는 남매인가? 남매예요 혹시? 그러면은 커, 커플이에요? 왜 근데 눈도 안 마주쳐요 좀. 아우 진짜. <laughs> 어, 사귄 지 오래됐어요? 그러면은 백, 백오십 일? 아, 백오십 일인데 벌써 그렇게 그지같이 입고 다니. 아우 참 진짜. <laughs> 네, 죄송한데 여자친구 화장은 했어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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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. <laughs> 아, 여기도 유원재인데. 아이씨. 아, 무슨 그지같이 입고. 야, 봐봐요. 봐봐. 저렇게 입어, 저렇게. 얘네 보라고요. 얘네, 얘네, 얘네. 이 무슨 아줌마도 아니고 진짜 씨. 아, 아, 일단 우리 몸풀기는 대충 이 정도면 된 것 같네요. 자, 조금씩 더 갈까요? 뒤로 바퀴 잡으시고요. 자, 우리 남은 바퀴는 우리 또 두 바퀴고요. 아, 두 바퀴도 시원하게 이렇게 또 만나줘야죠. 아, 여기 또, 여기 또 우리 딸하고 여기 아빠하고 여기도 좀 만나야 되고. 아, 아빠 지금 표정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지금. <laughs> 어, 아버님 괜찮은 거 맞으세요? 아, 괜찮으세요? 아, 야, 그냥 니네가 야, 딸, 니가 좀 타서 조금 커서 타면 될 거 아니야. 그거 굳이 이거 탔어야 됐어? 야, 아니면 좀 일찍 와서 타던가. 너 때문에 지금 아빠 이 무슨 고생이냐 이게 지금. 원래 이 시간에는 애들이 있다고 천천히 하질 않거든요. <laughs> 어? 좀 다음엔 좀 일찍 오던가 해. 어어어 어어, 아이 그런 거 할 거면 진작 얘기하세요. 아이 진짜. <laughs> 어, 야, 남자친구 겨드랑이 냄새 맡아야 되잖아 자꾸. 어, 진짜. 아니, 커플이면 저렇게 잡아주는 게 맞는데 왜 다른 커플들은 이걸 안 할까? 아, 이게 스킨십에 딱 좋은 놀이기구인데. 아, 아 이런 것 좀 해. 아니 근데 이게 여자친구 잡아주는 거예요? 이게, 이게 뭐지? 이 무게 추가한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지금 이게 헬스장 같기도 하고. 어, 여자친구 어디 가? <laughs> 안 돼요. 거기 가면 안 돼. <laughs> 야, 오늘 남학생 너 인기 많다. <laughs> 어, 야, 옆에 누나도 그렇고, 야, 그 누나 좀 도와드려. 야, 그 누나 좀 도와드려. 괜찮아. 어디 가요, 어디. 야, 남친이 와서 좀 데리고 갈 생각을 해야지. 저 끝까지 저기서 있냐, 진짜. 아, 진짜 못돼가지고 진짜 잡아줄 거 끝까지 잘 챙겨줘. 옆에 또 누군데 저렇게 크게 웃고 있을까 저기 또. <laughs> 어, 거기 일행이 아니, 혹시 거기 누구? 어, 너도 혼자 탔니? 아, 학생이에요? 학생? 중학생? 중이야? 아, 너, 아, 야, 너도, 너도 중학교 이 학년은 아닌 것 같아. <laughs> 아, 이 커플들 이거 좀 보고 좀 따라하시지. 그거 좀 봤으면 좀 따라해요. 그 옆에, 어, 어, 그렇지, 그렇지. 아니 그거 마, 아니 너 표정이 너무 리얼리티해. 빨리 좀 잡아봐 좀. 아니, 아니 같이 그러고 있으면 어떡해. 야, 결국 여친이 잡아. 야, 무슨 토안이 쟤 지금? <laughs> 무슨 등 두드려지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야 이게. 아, 이 남자친구들인데 도움이 하나도 안 되네 얘 진짜. <laughs> 그 남자친구 맞아요? 남자친구? 아, 남자친구 맞는 거야 쟤? 어. 어제 과음했나 봐 저 남자친구도. 어, 여기도 딱 봤으면 빨리 보고 따라해요. 저런 거 좀 잡아주고 좀 해요. 어? 아, 옆에 여자친구들이 있는데 뭐하러 가? 우리 여기 우리 하얀 바지 여기가 좀 잡아주고 해요 좀. 어, 그, 아, 빨리 잡아줘봐요. 그래. 아, 그래 그래야 저 여자친구가 빨리 헤어질지 말지 고민하지. 저 옆에 있는 친구. <laughs> 어, 어, 아, 왜? 아, 들렸어 또? 아, 미안해. <laughs> 아, 아, 나 귓속말로 한 건데. 아, 아, 아 조용히 얘기해야겠다. 헤어지세요. <laughs> 아, 농담이에요, 농담. 아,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요. 아유, 자, 이제 조금씩만 더 갈게요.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. 자, 어, 아, 그 옆에 있는 삼촌 신경 쓰지 마. 어, 그 이상한 삼촌이야, 그 이상한 삼촌. 아, 아우, 제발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는데 진짜. 아우. 어, 같이 아니네도. 어. <laughs> 그러니까 그런 거 그만. 예. 어, 얘 또 뭐야? 너 또 왜 나온 거야 도대체? 아, 야, 너도 혹시, 아, 야, 얘 이상한데. 야, 너 때문에 그 삼촌은 무슨 죄냐 도대체? 어? <laughs> 너 가래잖아 빨리. 너 저리 가래잖아 진짜. 아, 월미도만 오면 이 사람 넌 왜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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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기다려봐. 야, 남학생, 야, 소개팅 하자. 일로 와봐. 아니야, 너 일로 와봐. 야, 야, 개털 소개시켜줄게. 잠깐만 기다려봐. 야, 너 일로 와. 아니야, 자, 중이 놔 빨리. 놔 빨리. 그거 놔. 제 소개팅 가게. 어, 그지, 그지, 거기, 거기. 어, 그지, 어, 어, 그렇지. 아니, 야, 남학생 너 이리 와. 지금 여학생 왔는데 지금 어디가? <laughs> 어, 그래, 야, 서로 인사하고 인사. 어, 인사 안녕. 어, 그지, 그지. <laughs> 야, 너 남학생, 야, 너 오늘 잘 탔다 이번 타임. 야, 그 누나들은 안 돼. <laughs> 아, 진짜. 야, 너 뒤에 빤스 다 보이는데 괜찮니? <laughs> 이거 왜 이래, 뭐야, 이게 무슨 춤이야 이거 도대체. <laughs> 야, 옆에 그 혼자 탄 여자친구 표정이 많이 심각해지셨어 너 때문에 지금. 아우, 씨. 아, 우리 여기서 잠깐만 좀 쉴게요. 어, 뒤에 잡지 말고 우리 어깨나 좀 돌려주시고 편안하게 좀 쉬세요.
이렇게 아침이 올 때까지.
아, 맞아, 또 가야 되니까. 아, 뒤에 깍두기 잡으시고. 어, 빨리 치마나 잘 가려주세요. 대화나 하지 말고. 아유, 한 번 가려주고 지금까지 한 번을 안 가려줘 진짜. 어우, 꼭 얘기를 해야. 그건 얹은 거잖아. 얹은 거잖아. <laughs> 잡아줄 거면 잘 좀 잡아.
어, 거기도 좀 백오십 넘으신 분, 어, 거기, 아, 아무리 여자친구 화장을 안 했다지만 좀 잡아주고 그래요. 어, 그래. 어, 빨리 그 어깨 동무 말고, 아니 다리 말고, 아니 그쪽은 치마가 아니잖아. 아니 그거 말고 좀 손을 반대로 해봐요. 어, 손을, 어, 그, 아니, 아니, 그 손, 아, 그래, 아니, 그거 있잖아. 아니, 모가지 말고 허리. 아이, 진짜 이 답답한 남자친구 진짜. <laughs> 아우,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다 가르쳐줘야 돼, 다 가르쳐줘야 돼, 진짜. 어우, 이런 것도 그냥 알아서 좀 하면 안 되나, 진짜. 아, 앞으로 이거 탈 거면 유튜브 영상 다 보고 와, 보고 와. 아우, 나 진짜. 근데 남자친구 공부 좀 해야겠네. 이 공부 좀 해야겠어, 진짜, 이제. 자, 우리 나온 바퀴는 두 바퀴고, 이거 슬슬 또 정리해야 되니까. 어, 야, 야. 이 남자친구가 잡아주랬더니 옷을 올려가지고 갑자기 손, 어, 그니까, 아니, 그걸 왜, 아니, 깜짝 놀랐잖아. 야, 생각보다 여자친구 비상식량이 좀 있네요. 아, 그냥. <laughs> 어, 깜짝, 어, 야, 어, 어떻게 저 백사십만 명한테, 어, 저, 저, 저 망신이야, 망신. 아, 그거 모르셨어요? 저희 구독자가 백사십사만 명이거든요. <laughs> 어, 어, 그 비상식량 다 보여줬잖아, 남친 때문에 지금. 아우, 진짜. 아, 또 우리 마지막이니까, 우리 여기, 아유, 우리 혼자 타신 여자친구분도 고생 많이 하셨어요. 아유, 아유, 저 하얀 바지 내가 가르쳐줬는데 또 저기서 팔 잡고 있네. 아, 빨리 그거 빨리 좀 잡아줘봐요. 어, 빨리 가르쳐줬잖아, 저기서. 저, 저거 딱, 아, 그래, 그거 맞아요. 그거, 아니, 그거 하라고 그냥, 아우, 진짜. <laughs> 그 다리를 왜 걷다 걸고 있는 거야, 도대체. 아우, 진짜. 무슨 레그 프레스냐, 레그 프레스. 아우, 진짜. 아, 잡아드렸더니 여친 다리 들고 저러고 있네, 진짜. 이제. 여친 공중부양 시키려고 난리를 해. 아유. 야, 여기, 야, 넌 그 삼촌하고 아직 하기, 어, 해결 안 됐어? 아니, 빨리빨리 해, 해결해. 어. 아, 우리 아버님도 고생하셨어요. 다음에 좀 친구들 많을 때 같이 타야 애들도 재밌고 하니까. 아유, 이 시간에 이제 어른들 노는 시간이라 아유, 놀아주질 못했네. 다음에 꼭 일찍 와, 알았지, 학생? 어? 동생 그래. 일찍 와야지 친구들하고 같이 놀지. 아, 아, 여기 너무 약한 척 하는데. 아. 저 죄송한데 다른 여자친구들은 그래도 잘 버티는데 왜 여기 여기 너무 못하는 것 같죠? <laughs> 아, 저 슬슬 내려오기 시작했다 또. 아우, 진짜. 아, 저 정도면 지금 사귄 지 얼마 안 된 건데 그러면. 아, 아니, 원래 힘이 없으신 거예요? 그건 아닌 것 같은데. 아, 힘 좀 있을 것 같은데. 아, 아, 아무쪼록 우리 다들 고생들 많이 됐어요. 오늘 마지막 여기까지 할게요. 자, 문 열리는 거 확인들 하시고 천천히 반대쪽 차례대로 내려가시면 됩니다. 고생들 했어요. 자, 타실 분들 바로 올라오세요.
I've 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 But all will be okay, I move on each and every day. The past is where it stays, way back a year ago.
I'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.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. I strive just to say I'm alright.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